이 탄이 돼버렸네요. 왜냐면 이게 떨어질까봐 뚜껑을 잡았는데 모르고 이거 이거 동영상에서 꺼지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아 바보 진짜 이런 건 안 눌려요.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인천역까지. 야, 그 빌딩, 그 빌딩. 제가 이거 보면 거의 다 왔다고 하는 빌딩인데 차이나타운이 보입니다. 차이나타운 가서 탕후루는 사고 싶은데 못 사네. 아, 탕후루 하면 또 안 돼. 탕후루 먹, 먹고 탕후루 못 올려가지고 진짜 아쉽네요. 이쪽, 이쪽에 이 맨홀 조심. 이런 때도 혹시 모르니까 조심하세요. 그때 야, 조금 밟아야 되는데 비 오는 날은 밟지 마세요. 아, 겁나 너무 너무 아 넘어지진 않았고 너무 쉽해서 왔는데 진짜 미끄럽습니다. 너무 뻔했어요. 맨홀 조심. 맨홀 뛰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인칭 시각. 으차. 못, 못, 못 봤나? 일단 계속해서 이쪽 어디 짜장면 박물관이에요, 이쪽.
아직 개통 안 됐냐?
네? 개통 아직 안 했죠. 한 달? 막 짜장면 박물관 언제 체험학습 왔었는데 와, 이재현이면 알 것 같은데. 여기는 저희 학교에서 체험학습 간 곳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알고 있 짜장면 박물관. 여기 정말 무서웠던 곳이에요. 벌이 나와서 나 쏠려 막 쏠려고 내 머리 위에서. 그래서 겁나 무서워. 여기 이런 거 같지만 비 온다는 말이죠. 개미끄럽어. 어? 월미바달차. 잠깐만 확대해가지고 하는 거 언제. 월미바달차 있죠. 자, 뜁시다. 자, 인도들이 이용해서 가고 있어요. 이런 바위 이런데 조심하세요. 이렇게 들어. 자, 지금 해가 너무 밝아서 안 볼 수도 있는데 죄송합니다. 오씨, 오씨, 저 화면 하면. 자, 인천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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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판이 보여요. 여기는 하인천 지구대 있고, 여기 가면 우리 할머니 가게까지 있는데 보여주시면 할게요. 왜냐면 여기서 안 보이니까.
아우, 할아버지 맨홀 밟고 싶다. 맨홀 진짜 밟으면 안 돼요. 빠진 적은 없죠. 야, 인천역. 지하철만 준 것 같은데? 어이씨. 쉐동 소리. 너무 그리, 이분, 바람불, 됐다. 아차. 여러분들, 물론 여기서 뛰지 마세요. 정말 위험합니다. 아, 근데 저는, 아, 여러분들, 아니, 여기는 아직도 수인선이라고 한다고? 간판을? 이제 되면 수인 분당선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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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브이에프가 출발하는 것 같은데, 저거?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 제일 좋아하는, 어차피 좋아하는 열차인데, 저거 브이브이브이에프? 제발, 제발. 놓치지 마라. 잠깐만. 지갑을 뒤져, 뒤져. 교통카드 꺼내, 꺼내. 꺼내. 꺼내, 꺼내. 하, 저, 할아버지 먼저 가요.
하지 말고.
저, 아니, 저걸로, 저거 갈게요.
할아버지 준다니까.
아, 제가 칠게요.
응?
제가 칠게요. 어차피 오백 원 달잖아요.
줘봐. 야, 이제 할아버지가 준다니까.
제가 칠게요. 네.
이거 못 참는 거야. 먼저 들어가 봐. 가봐.
주세요, 이제.
응.
줘요. 왜 안 줘요?
뭐?
교통카드 줘야죠. 아, 갔어! 갔다! 가 아니라 큐브가 있긴 있네? 브이브이브이에프 타고 싶었는데. 큐브 십.
염증을 하고 있어. 죽는다고 염증을 하고.
큐브 십구 브이브이브이에프 타고 싶은데. 경적이라도 울려줘. 제발. 의정부에 십삼 시 십이 분 출발해 십이 분이야. 아, 꽤 오래 걸리네. 아, 씨. 여긴 그거. 아, 큐브! 이십삼 평성! 이십삼 평성. 오씨. 이십삼 평성. 입장! 큐브. 어, 뭐야, 운전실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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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운전실 보소. 뭐야, 옆에! 뭐야, 쟤! 할아버지, 이거 무슨 열차예요?
그래, 차 고치니, 차 고장나면 끌고 다니는 차야, 이거.
근데, 와. 이게 여기 있다고? 너무 그립고 그립다. 할아버지, 여, 출발하면 네 번째 칸 가면 안 돼요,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출발하면 네 번째 칸 가면 안 돼요? 와우, 인천. 우와, 근데 운전교실. 어, 뭐야, 원핸들이, 이게 원핸들이었네. 원핸들이었네.
우와. 짱신기, 짱신기. 저 노란색 두 개 눌러야지 여기 열리는 거야? 와. 근데 이 열차 진짜 뭐지? 잠깐만. 우와. 진짜. 우와, 저 열차 처음 봐. 이야. 근데 인천행으로 나와있네? 아우씨. 인천역 의정부행입니다, 이제. 십이 분에 출발합니다. 이야, 서울 인천. 인데 이미 도착했는데. 이거 통로, 통로막이 이거. 와, 통로막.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 야, 이건 진짜 실차 인정해야 돼. 야. 아, 문 닫았다. 아, 좀 더 보고 싶었는데. 아니, 근데 저 열차 진짜 뭐지?
아, 십이.
어머. 오, 인천. 인천.
저, 저 차 봤어? 저, 저 차?
자, 봤잖아요.
어, 저기, 저기, 이 차가 고장나면, 저 중간에 고장나면, 저 차가 끌고 다니는 차야.
네. 네. 근데 갑자기 여기 있어요?
그걸로 뭐 일하러 왔나 보죠.
열차가 이쪽으로 들어오면
열차 원래 잘 안 들어가. 저쪽 반대쪽이고, 여기서고.
그건 알아. 이쪽으로 잘 안 들어가면 안 돼.
음.
녹색으로 이 철도가.
저가, 저 차가 있으면 안 들어가지.
뭐야. 근데 브레이크가 안 잡혀서 들어, 어? 어, 들어올 순 있잖아요. 브레이크가 안 잡히면.
들어갈 수는 있지. 여기서 서면 되지. 한 칸.
그러면 저 뒤랑 안 맞아가지고. 근,
그러니까 그 길을 맞추려면 한 칸은 저 뒤에는 빠져야지, 뒤로. 그럼 그래서 사람이 걸어서 와서 내려야지.
어, 일 분 뒤 출발.
음.
그러면 저는 출발하면 이 영상을 찍. 아, 출입문 찍는. 아하. 출입문 이거는 꼭 찍어야 돼. 왜 안 출발해? 십이 분 다 됐잖아. 그치.
그렇지. 출발을 해볼까나? 왜 안 가? 응. 아, 뭐, 뭐, 뭐야. 왜 멈춰? 떨어졌다. 놓쳐가지고. 놓쳤다. 그래도 각 나오는 건 있었으니까. 오씨, 아니. 여기도 이제 막 스크린도어 설치되려고 뭐 하고 있던데? 진짜. 뭔가 이쪽도 막 스크린도어 설치하려고 뭐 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스크린도어 설치하려고 그런 건데. 저기 우리, 우리 열차 저기 보인다. 삼층. 와우. 신호를 받은 것 같습니다. 뭐야, 이십 킬로미터라 적혀있네. 아, 그거 못 찍은 거 죄송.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면 회차선이 있네. 회차선 이쪽에서 이렇게 빠져서 회차선으로 간 열차 이십 킬로미터 보소. 이거 너무했잖아. 좋아, 이제 이쪽으로 찍자. 아, 저기 시, 신정 있었던 데인데 다 떠나버렸네, 신정이. 음. 아, 신정 보고 싶다. 이번에 납작이가 저기 있어야 되지 않아? 그렇지, 이 구동소리 좀. 어, 뭐야? 옆에 신 주둥이다. 와! 옆에 신 주둥이. 이거 못 참지. 사호선 알바생이 와주네. 이렇게 찍! 나이스. 찍기 성공. 저기 우리 열차가 어, 여기선 안 보이네. 아, 주둥이 열차. 저기 있다. 주둥이 열차 저기다. 우리 열차는 그리고 가고. 과속 이제 해야지. 아직도 그거 선로 바꾼 거기라고? 교차별로? 그러면 안 되지. 이젠 좀 가야지.
갑니다. 할머니 집에 있죠? 할머니 집에 있죠? 아니, 이거 고장난 거 보소? 지금 동인천역이에요. 동인천역인데 도원역이라고. 씨, 왜 브레이크 잡아? 왜, 왜? 브레이크 왜 잡아? 덜컹 덜컹. 야씨, 덜컹 거려. 엘이디 고장난 거는 이거 신차인데 고장난 거는 이십삼 평성이. 봐봐, 동인천역이라고 나오는데 엘이디 저거 혼자만 도원역인 거 보소? 봐봐, 동인천. 빨리 다른 거 보여줄게. 반대편에 있어야지 양이 하는 그 기계가 보여서 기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승강장 진입할 때 잘 보세요. 여기 사람 없어? 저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안전문이 열립니다. 안전문이 닫힙니다. 스크린도어. 야, 딱 맞췄네 거의. 여기 또 가야지. 가야지.
급행은 아직 도착 예정도 없네. 의정부에. 의정부. 아, 지났다. 어, 나이스. 아, 그래. 이제 도원역이지. 아, 이거 덜컹거려가지고. 와, 진짜. 아유, 죄송합니다. 덜컹거려서 감을 잡기가 어렵네.
도원,
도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도원, 도원.
Dong. The station number is one five eight.
분위기 잡는 거 보소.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다른 열차들도 만나겠지 뭐. 내가 싫어하는 큐브 열차였어. 이선 또 저기 있을걸요 아마도. 나이스. 진입 그거 써있었죠. 출입 열리면 뛰어야 이거 가게. 안전문이 열린다. 그렇지. 뛰어서.
출입문 닫습니다.
정말 방송을 자동이라고 하네요. 찍어야 돼 이거. 급행을 과연 한 명이라도 볼 수 있을까? 도화역까지. 야, 아무리 그래도 태권도 조금 못 찾고. 인천 전용 경기장. 오, 햇빛 보소. 개빨리 다닌다. 개빨라. 제물포. 아, 야, 이때만 잘 잡. 뭐? 이제 잘 잡고 하네.
오른쪽입니다. 인천재능대학교로 가실 분은 제물포역 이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제물포.
Incheon University Jemulpo Campus.
쥐.
The station number is one five eight.
음, 음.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세종대학교로 가실 분은 제물포역 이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어, 뭐야. 저기도 큐브 열차 있다. 쟤 몇 편성이지? 인천행이네, 쟤는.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 와씨. 봐봐, 안전문이 열립니다. 다음 역은 저희가 내려야 될 도화, 도화역입니다. 빨리 출입문 닫아. 어, 뭐야, 쟤 간다. 몇 편성인지만 보고 싶은데. 달캉. 뭐야. 다친다는 말없이 다치네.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열차를 왔다. 의정부, 의정부 가는 열차가 들어오겠습니다. 월 의정부. 의정부행이 보통 많더라. 양주행보다. 물론 양주행도 많지만. 아, 절연 구간이다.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둔, 둔, 둔.
고객 여러분, 전동열차 운행 중 화재, 응급환자 발생 등 긴급 상황이 생겼을 때에는 즉시 앞쪽과 뒤쪽 벽면에 설치된 비상장치를 이용하여 승무원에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둔, 둔. 어, 잘 작동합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어, 절연 구간 끝났다. 동표지판 봤어?
이번 역은 도화, 도화역입니다.
아, 기네? 동이 아니라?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여기서 제발 경적이라도 올려주라.
This stop is Dohwa. Dohwa.
키보드가 싫어? 아, 저기 동이 있네.
The station number is one five seven.
저기 동이 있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제 끝났네, 저런 구간이. 아, 겁나 느리가지? 비상정지등. 두, 음, 진입. 아, 방금 초록색깔이죠. 도화역이야, 할아버지. 안전문이 열립니다. 오씨. 이십삼 편성. 이십삼 편성. 이십삼 편성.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히면 찍어야지. 할아버지 이것만 찍고 해. 닫힙니다. 됐어, 가자! 이번 열차 의정부행! 우와. 와, 의정부행. 멋있어. 개 멋있어. 급행열차 오나?
안 오나? 반대편에는. 어, 온다! 무슨 열차 온다. 이 열차만 보면 안 돼요? 저기 막 불빛 있단 말이에요. 이거 열차만 볼래요. 완행인데 저것도 근데? 일단 들어와봐. 가는 거야 오는 거야?
오는 거야.
저것만 보고 가고 싶어요. 저것만 보자. 그렇지, 오는 거네. 어, 저 브이브이브이에프 아니야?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개조장으로 나 실망시키지 마라. 어, 브이브이브이에프 진짜 실망. 브이브이브이에프를 왜 여기선 쉽게 보는 거지? 또 들어왔다 그래도. 어, 브이브이브이에프 석교통 열차. 음! 우와, 딱 맞췄다. 일단 전 엘리베이터 타고 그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엘리베이터 타야지. 이 층 눌러서. 아, 빵 소리 너무 좋고요. 갑니다. 올라가자. 삥동. 안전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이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까지 가는 걸 아예 자체로 찍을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도화역까지, 아니 동인천역까지 간 거였거든요. 근데 그거를 모르고 사이, 사이에서 찍었죠? 도원역쯤, 아니 도원역에서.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런데 마침 수요일이 있던 거야. 심지어 수요일이 하루 종일 타도 일곱 시까지 타도 괜찮을 정도야. 그래서 이때 한번 찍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까먹었어요. 까먹어가지고 아니 못 지에스씨씨 포 삼 탄까지 가자. 삼 탄 있을 테니까 기대해줘요. 그럼 안녕.